11차시는 지구의 모습을 정리해볼까요? 차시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보는 차시예요. 과학책은 116쪽, 실험관찰은 60쪽을 펼쳐놓고 들으면 됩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해요. 시작! 지구의 모습에 대한 개념을 정리할 수 있다. 잘 읽었습니다. 지구와 달의 모양과 표면은 어떤 모습인가요, 여러분? 지구는 둥근 공 모양이고 지구 표면에는 산, 들, 강, 호수, 바다 등이 있습니다. 달은 둥근 공 모양이고 달 표면에는 달의 바다라고 불리는 어두운 부분, 그리고 크고 작은 충돌 구덩이 등이 있습니다. 그럼 지구의 육지와 바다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 육지의 넓이와 바다의 넓이를 비교해보는 활동을 했었는데요. 육지는 14칸, 바다는 36칸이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 바다가 육지보다 더 넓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지요. 그리고 육지의 물맛과 바닷물 맛은 다른데요. 바닷물은 짠맛이 나는 소금 등 여러 가지 물질이 많이 녹아 있어서 사람이 마시기에 적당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바다에 가서 바닷물을 먹어보고 아이 짜! 했던 경험이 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럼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생물이 숨을 쉴 수 있고 연날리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또 공기가 차 있기 때문에 튜브도 탈 수 있어요. 이를 통해 우리는 지구에 공기가 있어서 생물이 살 수 있으며 사람들은 매우 다양한 방법으로 공기를 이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구와 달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둘 다 둥근 공 모양이고 표면에 돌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차이점으로는 지구에는 물과 공기가 있지만 달에는 물과 공기가 없다는 것이었고, 또 지구는 생물이 살기에 알맞은 온도여서 생물이 살 수 있었지만 달은 생물이 살기에 알맞은 온도가 아니어서 생물이 살 수 없다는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과학책 116쪽 그리고 117쪽에 있는 내용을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았어요. 이제부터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실험관찰 62쪽, 63쪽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세요. 잠시 선생님의 영상을 멈추고 꼭 혼자 힘으로 풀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과 함께 답을 맞춰보도록 합시다. 혹시나 그냥 선생님의 답을 보고 옮겨 적을 생각을 하는 친구들, 안 돼요. 꼭 혼자 힘으로 풀어본 다음에 채점을 해주세요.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서 골라서 빈칸을 채우는 문제였죠? 어떻게 채웠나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구의 표면에는 높고 낮은 산과 넓은 들, 강과 호수, 물이 많은 바다 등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채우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지구의 육지와 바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예요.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 맞게 쓰여진 문장은 모두 골라줘야겠죠? 답을 어떻게 달았나요? 네, 답은 1번과 3번이었어요. 2번 같은 경우에는 문장이 반대로 쓰여 있어서 틀렸고 4번도 문장이 반대로 쓰여 있습니다. 5번은 비슷한 게 아니라 육지의 물맛은 짜지 않지만 바닷물 맛은 짜다고 표현해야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만약 지구에 공기가 없었다면 생길 일로 가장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구에 공기가 없으면 우리가 숨을 쉴 수 없어서 생물이 살 수 없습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동물이나 식물도 살 수 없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마젤란 탐험대의 세계 일주에서 알 수 있었던 사실은 무엇이었나요? 네, 지구는 둥근 공 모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과거 사람들은 2번, 3번, 4번, 5번으로 생각을 했었답니다.
5번 문제입니다. 이 사진은 달 표면의 일부를 나타낸 사진인데요. 이러한 모습이 생긴 까닭으로 옳은 것은 어느 것일까요? 네, 정답은 우주 공간을 떠돌던 돌덩이들이 충돌해서 생긴 것이라고 말하는 5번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넣어 봅시다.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구와 달의 모양은 모두 둥근 공 모양이다. 둥근 모양이다. 공 모양이다. 이렇게만 써도 정답으로 채점해 주세요. 다음 문장을 읽어볼게요. 지구의 표면은 크게 육지와 바다로 나눌 수 있다. 반대로 적어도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괄호 안에 바다, 육지, 육지, 바다 이렇게 둘 다 적어놓은 거예요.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의 표면에는 밝은 곳도 있고, 네, 밝은 곳이 있으면 어두운 곳도 있겠죠. 이러한 어두운 곳을 달의 바다라고 부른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마지막 문장까지 보도록 할게요. 지구에 생물이 살 수 있는 까닭은 달과 다르게 무엇이 있기 때문일까요? 네, 물과 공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생물이 살기에 온도가 알맞기 때문이다 라고 적어주어도 됩니다. 둘 다 적으면 가장 좋습니다. 이 부분은 하고 싶은 친구들만 해주면 됩니다. 실험 관찰 60쪽, 61쪽입니다. 지구의 모습을 정리해보는 마인드맵인데요. 뒤쪽에 보면 붙임딱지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생각그물 붙임딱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5단원을 학습했으니까 이 5단원에 있는 이 스티커들을 떼서 이곳에 붙이면서 여러분이 나름대로 정리해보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써있죠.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83쪽에 붙임 딱지를 사용하거나 그림을 그려서 생각그물을 자유롭게 완성해보면 됩니다. 이 과제는 필수 과제는 아니고 올리고 싶은 친구들만 만들어서 올려보세요. 이렇게 해서 5단원 지구의 모습 단원의 학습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4단원 1차시 학습을 준비해주세요.